예.
이건 좀 굉장히 예민한 문제인데요.
예.
지금 도래울 마을로 이사를 하셨더라고요.
예, 예.
공보물에 보니까.
예.
근데 지역 커뮤니티에 그 우리 이경환 후보 이사와 관련해서 뭐 오해 살 만한 그런 얘기들이 막 돌아다녀서 한번 여쭤보는 겁니다.
예.
그 온 가족이 다 이사하셨어요?
이사하지, 이사를 했습니다. 온 가족은 다 아니고요.
네.
원래 식사동에 저와 저희 아내, 그리고 저희 어머니, 그리고 애기들이 같이 살고 있었습니다.
네.
음. 갑자기 식사동이 지역구에서 떨어져 나갔습니다. 음. 그래서 부랴부랴 도래울로 이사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제 지역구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뭐 전세로 하셨어요? 아니면 월세로 하셨어요?
전세로 아니고 월세로 했습니다.
아, 네.
단기 임차를 했고요. 어쩔 수 없이 남아있는 부동산이에요.
그 몇 명이나 이사하셨어요, 그러면?
이사는 우리, 저와 우리 아내, 그리고 우리 어머니 이렇게 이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우리 애들도 같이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구해지는 집이 그거밖에 없어서 방 한 칸밖에 없어서 못 들어갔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도 우리 애들은 학교를 다니고 있어서 이사를 못할 뿐만 아니라 이중 살이를 하고 이집, 두 집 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일 일에는 국민이 원하면 민주당이 과반 가져도 탄핵을 못 막는다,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어, 정의당은 문재인 정부 왼편에서 좀 더 더 과감한 개혁을 촉구하고, 그래서 문재인 정부가 보수 쪽으로 끌려가지 않고 촛불 정부로서 자신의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 견인하는 역할이 우리 정의당의 역할입니다. 탄핵 얘기를 심재철 미래통합당 대표가 할 때는 자기 지지자를 결집하기 위한 용도로 한 얘기예요.
네, 충분히 해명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얘기에 부안해동하지 말고
예, 사회적 합니다.
심상정 후보님, 심상정 후보, 예,
경거망동을 하면 우리 정의당이
네.
그만하시겠습니다.
앞장서서 그 탄핵을 막.
예, 그만하시.
문명순 후보한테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문명순 후보의 프랑카드 슬로건에 대해서 지역사회에서도 의견이 분분한 것 같습니다. 나는 민주당이다, 우리는 민주당이다. 어떤 공약도 없이 그렇게 이제 거셨는데, 우리 문명순 후보가 민주당이신 건 알겠는데, 그러면은 민주당이 아닌 고향 시민들은 대표하지 않겠다는 뜻인지. 그러니까 제가 이 지역에서 두 번 당선되고 지난번에는 이제 수도권 최다 득표자가 됐는데, 민주당 당원이나 지지자들은 당리 당략에 의해서 진영론에 따라 움직이는 분들이 아닙니다. 정말 소신 있고 개혁적이고 좋은 정책과 비전을 낸 정치인이면은 기꺼이 한 표를 주시는 그런 분들이거든요. 그렇지 않았다면 작은 당 소속 심상정이 어떻게 여기까지 왔겠습니까? 근데 우리 문 후보가 진영 간의 대결을 부추겨서 경쟁을 하는 이런 방식보다는 좀 더 개혁적인 공약과 비전을 내고 우리 지역 주민들의 마음을 샀으면 좋겠다. 제가 그 블로그 정책 카테고리에도 들어가 봤습니다. 정책 공약 하나가 없어요. 제가 오늘 들어가 보니까 하나가 지금 걸려 있는데요. 고양갑 주민들은 전국에서 정치의식 가장 높은 분들입니다. 공약도 정책도 없이 민주당만 강조하는 것은 집권 여당에게도 누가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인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현재 민주당은 여당입니다. 아, 여당으로서 지금 현재 민주당의 이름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걸 우리 시민들께서 알고 계시고요.
아니, 제가 질문하는데 좀 답변을 해주세요. 제가 제안한 정책과 비전으로 경쟁하시는 게 어떠냐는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네, 지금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오 대 공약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저희는 교통뿐만이 아니라 보다 폭넓게, 예.
아, 예, 지금 됐, 됐습니다. 지금 <laughs> 잠깐만 다른 말씀을 하셔서 제가 다른 질문 하나 더 드릴게요. 이번에 제가 드리는 질문은 제가 이 얘기는 안 하려고 했어요. 근데 문 후보께서 여기저기 인터뷰를 하면서 심상정 캠프에서 네거티브를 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계속 하셔서 제가 확인을 하는 건데요. 저는 제가 팔 년 동안 이 지역에서 어, 국회의원을 했지만은 상대 후보를 비방하거나 가짜 뉴스를 유포하거나 그렇게 한 적이 없습니다. 그게 이제 한나라당 노동위원회 중앙위원을 한 적이 있다. 그 경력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이거 인터넷 검색하면 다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 사실 아닙니까?
네, 제가 금융노조 수석 부위원장으로서 그 당시에 저는 우리 노회찬 의원님, 심상정 의원님이 계셨던 제가 네,
아니, 사실이에요? 아니에요? 예. 아니, 아니, 그러니까 한나라당에 저는 그걸 제가 공격하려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인터넷을 검색하면 다 나오는 한나라당 노동위원회 중앙위원 한 것은 팩트인데 그거를 네거티브라고 하면은 그거야말로 진짜 네거티브 아닙니까? 공직 후보자들은 정치인이 되는 순간부터 자신이 살아온 이력, 커리어에 대해서는 투명하고 정직하게 공개하고 검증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건 네거티브 아니에요. 앞으로 이런 말씀 좀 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문 후보님이 그 철도 공약을 많이 내셨는데요. 공보물을 보니까 지티엑스에이를 연장 추진하겠다고 하셨고 오늘은 조기 착공하겠다고 하셨는데 어디까지 연장을 하시겠다는 건지, 또 이미 착공이 됐는데 뭘 조기 착공하시겠다는 건지, 또 조리역 연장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연장하시겠다는 건지, 또 대곡소사선 연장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연장하시겠다는 건지,
지티엑스에이 노선을 연장을 추진하고요. 이 개통 시에 식사와 대곡 간에 이제 버스 신설 추진됩니다.
어디로 연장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조리선 연장에도 세 개요. 말씀드린 대로 모두 강한 집권 여당이 가능한 일입니다.
덕양에서 서울 도심까지 약 십삼 킬로미터 구간을 지하 오십 미터 깊이 정도로 왕복 육 차선 고-, 고속도로 대심도 도로를 건설하겠습니다.
네, 지금 세계 각 도시들은 탄소 미세먼지 배출하는 차량 도심 진입을 억제하는 추세거든요. 지금 서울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고향 시민들이 서울 진입하는 차량 하나, 버스 하나 늘리자고 해도 강력하게 지금 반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대심도를 통해서 가면은 출퇴근 시간에 제가 계산해 보니까 시간당 만 오천 대, 이만 대가 서울로 쏟아져 들어가는데 이게 <laughs> 과연 서울시에서 가능한가?
당연히 다른 광역자치단체장이랑 협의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유로와 강북도로를 부담을 하-, 경감시키면서 광화문과 저희 지역구를 직선화시키면서 오히려 동서축을 새로 만들게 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답변 다 끝나신 거죠?
지난 팔 년 동안 제가 이루어낸 교통 성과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교외선 운행 재개, 내년 대곡소사역 개통에 맞춰 재개될 수 있도록 착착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정부 예산 삼억 원 받아서 지금 몇 량짜리 차량을 운행할 것인가, 몇 분 간격으로 할 것인가를 지금 용역하고 있는 겁니다. 내년에 운행 재개할 수 있도록 제가 똑부러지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지티엑스 에이 노선 조기 착공, 우리 고양시 의원들이 힘 모아서 정부와 함께 만들어낸 겁니다. 대곡소사 전철역도 지연이 됐는데 서울시와 경기도, 고양시 관련 지자체들이 돈을 분담하는 수차의 협의를 거쳐서 조기에 착공하게 된 겁니다. 고양선 유치, 물론 정부가 발표했습니다마는 거기에 도래울역 신설하고 식사역까지 연장하는 방안, 화정지구역 유지, 이 모든 것들은 그동안에 서리서리 지역국회의원의 손과 땀이 배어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통일로 지하철 내년 제사 차 철도망 계획에 올리고요. 신분당선 국회의원 모임 추진해서 결과 만들 것입니다.
문명순 후보 보충 질문 부탁드립니다.
네, 보충 질문하지 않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러면 보충 질문이 없으면은 예.